비상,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을 경험하겠습니다. 자, 비상, 비상한다는 것은 날아오른다는 거예요. 자, 사람이 나를 수 있습니까? 사람이 나를 수 없다라는 것을 어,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너무 당연한 질문인가요? 그냥은 못 날죠. 보면 어떤 장치들을, 다양한 장치들을 이용해서 땅에서 발을 이렇게 뗄 수 있을 그런 우리들의 상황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보면 드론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조종을 해서 날아다니는 그 작은 비행기부터 해서 그 크게 드론을, 그 기계를 만들어서 사람이 그 위에 올라타서 이렇게 잠깐 동안 나르는 것도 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마음속에는 그렇게 날고 싶은 그 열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람에게 있어서 난다는 것은 한계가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심령은 날아오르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다라는 거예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 본보기가 누구냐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예. 여러분 혹시 꿈속에서 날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조금 유치하지만 잘 들으셔야 돼요. 저는 있습니다. 근데 그 마음이 얼마나 홀가분하고 어, 경외롭고 황홀한지 몰라요. 제 경우는 그렇습니다. 날아오르면 그런 마음일까 했을 때 실제적으로 꿈이었지만 나르는 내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그 마음속에 평안과 기쁨을 누렸습니다. 과연 그 마음은 어디서 왔는가? 한 번도 날아본 적이 없는 내, 내게서 그런 마음들이, 그런 감정들이 어떻게 느껴질 수 있었을까? 그런 걸 좀 보면 우리의 심령은 이미 이 모든 것에 대한 잠재의식이 존재한다고 봅니다. 다만 그것이 발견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체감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중요한 것이 지금 육체의 비상을 얘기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때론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엇이든지 마음 먹기 달렸다.
즉 마음의 비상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비상이죠. 결국 비상의 끝은 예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예, 그걸 사실은 얘기하고 싶은 건데, 우리가 비행기를 보면 아직까지는 그, 그 이렇게 승객을 많이 태우, 태우는 비행기 치고는 이렇게 수직으로 이륙하는 경우를 잘 못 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가속화된 어떤 힘으로 인해서 이륙을 해야 돼요. 거기에는 그 가속을 돕는 아주 동력이 절대적입니다. 즉 자연스럽게 가속이 증가되면서 승객으로 하여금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그 최소화를 시켜서 이렇게 이륙을 해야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비행기를 타다 보면 어떻습니까? 오를 때나 이렇게 보면 진동이 있어요. 그걸 감수할 때 사람들은 옆에 이렇게 손잡이도 꽉 잡고 옆에 있는 사람 팔도 꽉 잡고 그런 경우를 봅니다. 이 신뢰성은 어떤 것입니까? 적어도 내가 타면 그 비행기만큼은 안전하게 이륙할 거야 라는 생각 안 합니까? 그렇잖아요. 다른 비행기 몰라도 내가 탄 비행기는 안전하게 이륙할 거야, 이런 생각 꼭 해야 되잖아요. 하고 싶던 안 하고 싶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바로 이 신뢰성은 나의 안전과 또 함께한 모든 사람의 안전을 위한 거예요. 이것은 결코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즉 생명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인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절차의 문제라는 거예요. 갑자기 여기저기로 이렇게 이동해 가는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 보호함과 안전함, 이것만 보장이 된다면 그리스도인의 그 비상은 충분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여기서 보호하심과 안전함이 곧 하나님의 전능하신 사랑에서 비롯된 배려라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보호해줘서 안전한 곳으로 인도될 수 있다면 그런 삶이야말로 정말 정말 자유로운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믿는 또 믿고 싶은, 믿으려는, 믿어지는 바로 그분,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안전하심을 믿으려 합니다. 그렇죠? 그 믿음이 내 자신을 비상하게 만드는 계기를 마련해 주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원하는 비상의 유일한 이유가 단 하나입니다. 사실은. 단 하나가 뭐냐 하면 내면 속에 있는 단 하나 바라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는 그 비상이 뭐냐면 진정한 자유예요.
이 진정한 자유는 일반적인 이유도 됩니다만 그런 차원하고는 좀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쉽게 말해서 바라보는 곳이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달라도 너무 다르단 말이죠. 자, 돈을 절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건 돈을 바라보며 비상을 꿈꾸는 사람들이에요. 명예가 절대적인 사람은 명예를 바라보며 비상을 꿈꿉니다. 건강을 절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건강을 바라보며 비상을 꿈꿉니다. 사업이 절대적인 사람은 사업을 바라보며 비상을 꿈꿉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절대적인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비상을 꿈꾼다는 거예요. 따라서 각자가 바라보며 비상을 꿈꾸는 그것을 위한 그 필요한 모든 요소들도 그곳에 관련된 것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내가 무엇을 바라보냐에 따라서 내 주변과 내 생각과 내 마음이 모든 것이 그 바라보는 것으로 채워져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비상의 이유는 내가 지금 간절히 원하는 목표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가 하나님이 절대적이기 때문에만 다니는 사람이 다는 아니라는 사실을. 따라서 중요한 것은 지금 내 안에 근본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무엇인지가 바로 그 문제가 바로 비상해야 할 힘을 얻어야 될 이유가 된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말씀이 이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가 이제 삼 주년을 맞이한 이 예수 섬긴 교회는 모토가 있어요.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요람에서 영생까지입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가 아닌 다음 세대를 위한 작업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심기 위해 이 자리에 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있을 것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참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비전은 그렇게 삼 년 전 오늘 이렇게 시작했던 것입니다. 진정한 비상을 품고 몇몇의 부르심을 받은 주의 종들이 예수 섬긴 교회를 바라보며 독수리 날개짓하며 이렇게 삼 년을 날아올랐고 더 높은 곳을 위해 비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두, 모두가 다 동일할 수는 없습니다. 때론 창수가 나고 눈이 오고 바람도 불기도 했습니다. 무게 실린 인생의 조언들이 대부분 그렇게 얘기하듯이 끝까지 인내하는 것, 이것을 많은 사람들이 강조합니다. 여러분, 고진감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의 고진감래는 백이면 백, 대면하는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대면하는 삶, 피하지 않고 담대하게 대면하는 삶을 고진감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대면에 가능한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에 대한 그 믿음에서 오는 담대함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느헤미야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짐을 나르는 사람은 한 손으로 짐을 나르고 다른 한 손으로는 무기를 들었습니다. 성벽 쌓는 사람도 허리에 칼을 차고 일했습니다. 나팔을 부는 사람은 내 곁에 있었습니다. 나는 귀족과 관리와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일은 매우 방대하오. 게다가 우리는 성벽을 따라 넓게 퍼져서 서로 떨어진 채 일하고 있소. 그러니 여러분은 어디에서든지 나팔 소리가 나거든 이곳으로 모이시오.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워주실 것이오.
아멘. 아주 중요한 말씀의 메시지가 여긴 짧지만 숨겨져 있거든요. 마치 지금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비전을 품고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면서 영적인 전쟁에 임해야 되는 그 모습이 마치 우리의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사실 종착지가 가나안입니다. 그 가나안을 향한 비상이었죠. 그런데 그들에게는 그 자유함을 영적으로 체감하지 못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결과 어땠습니까? 한 세대는 비상하지 않고 추락을 했어요. 그것이 늘 반복된 역사를 보면서 결국 후손에게 남겨준 것이 무엇인가? 나라 잃은 슬픔. 그렇죠? 과연 후손에게 어떤 것을, 믿음의 유산을 남겨줘야 할 텐데 어떤 것을 남겨줄 수 있는가? 따라서 지금의 예수 섬김교회는 지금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기 위한 비상의 날개짓을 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역사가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내가 세대를 초월해서 끝까지 몇 세대를 넘어가면서 살 수는 없습니다. 결국 남겨야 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자유함 아니겠어요? 그런 이유로 언제나 그랬듯이 이 귀한 성도들, 사랑하는 함께했던 삼 년을 함께했던 이 귀한 성도들의 저는 위대함을 봅니다. 때론 날개에 불이 붙어서 새카맣게 타기도 합니다. 찢어지기도 하고요. 날아오르다가 또 옆에서 날라오는 화살이 있고 돌들이 있어서 맞아서 기절도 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 붙잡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오르고 또 오르고 또 오르는 저들의 영성을 보면서 목사인 내 자신도 겸손하게 무릎을 꿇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단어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역설이라는 단어를 좋아해요. 역설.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더욱 깊어질수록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너무나 너무나 더 명확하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모든 것이 좌절이에요. 낭망이고 어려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믿음을 붙잡고 있었더니 그 뒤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는데 여전히 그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은 역설적인 방법으로 일하고 계신다는 그 모습을 저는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은 진리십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역설은 아니겠죠. 그게 정석이겠지만 인간인 우리의 입장에서는 역설을 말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아멘. 그러니까 즉 우리의 고됨이 하나님 입장에서는 명분을 위한 지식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도 명분이 있어야 일을 하신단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항상 하나님 보면 나중에 증거를 대미시잖아요. 너 이렇게 했잖아. 그것의 가장 확실한 증거가 십자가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 세워진다는 것은 소중한 생명이 태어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생명체로 여기는 그런 내용으로 신약 성경에서는 많이 강조하는 경우를 봅니다. 생명은 쉽게 다루는 대상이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는 건강하게 잘 자라야 하는 하나님의 형상에 근거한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 섬김교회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성숙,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도 우리 스스로 자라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당연히 인정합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의 사랑으로 보호함과 안전하게 자랄 수 있듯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안전하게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예수 섬김교회의 정체성은 늘 말씀에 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협이 없어서 조금 인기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타협이 잘 없다 보니까. 그렇지만 그 길을 우리는 온전히 갈 것입니다. 그 말씀이 지금 우리를 이 자리로 인도하셨고 있게 하셨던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의 힘찬 이 비상은 이미 하나님의 창조 안에 시작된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따라서 우리의 어떠한 판단이나 권한도 우리 스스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이 보니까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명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오늘 본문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것이 아니냐? 땅의 기초가 어떻게 지어졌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하나님께서 땅 위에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다. 하나님 보시기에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떼와 같다. 하나님께서 하늘을 휘장처럼 펼치셔서 사람이 사는 장막처럼 만드셨다. 하나님께서는 통치자들을 초라하게 만드시며 이 세상의 재판관들을 쓸모없게 만드신다. 그들은 식물처럼 심겨지기가 무섭게, 씨가 뿌려지기가 무섭게, 그리고 그 가지가 흙 속에 미쳐 뿌리를 내리기도 전에 바람에 날리는 겨처럼 하나님의 입김에 의해 날아가 버린다. 거룩하신 분, 곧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겠느냐? 누구를 나와 견줄 수 있겠느냐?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아라. 누가 이것들을 창조하였느냐? 그분께서 모든 별들을 하나씩 이끌어내시며 각각 그 이름대로 부르신다. 그분은 매우 강하시고 능력이 많으셔서 그 이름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으신다. 야곱 백성아, 너희가 어찌하여 불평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아, 어찌하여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나의 어려움을 모르고 계신다. 내 하나님께서는 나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무시하신다라고 하느냐.
아멘. 요람에서 영생까지, 이것을 단 하나의 단어로 얘기한다면 저는 과감하게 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 섬김교회가 갖고 있는, 그러니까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형식적이고 종교화된 예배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배는 하나님의 실제적인 임재가 있지 않고서는 예배라고 할 수 없거든요. 그것을 우리는 지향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개인주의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교회는 믿는 자들의 모임이에요. 그러니까 모이기에 힘쓴다는 그 개념을 정확히 지키기 위해서는 개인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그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즉 교회가 때론 자신들의 의의를 위해서 맡은 일을 적극적일 수 있어요. 그게 위험한 거거든요. 따라서 하나의 생명이 자연스럽게 자랄 수 있는 것을 지향하는 그 모토가 바로 예수 섬김교회의 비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성령님이 일하시는 가운데에 삶 속에서 하나님께 반응하는 교회를 지향합니다. 첫 번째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을 섬기는 교회, 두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를 삼는 교회, 세 번째로 예수님을 닮아 말씀을 실제적으로 행하는 교회, 네 번째로 지역사회에 예수님의 모습으로 본을 보이는 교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걸음마 단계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하셔서 우리를 안전하게 이룩하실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는 하나님의 예수 섬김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여호와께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며 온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다. 주께서는 지치지도 않으시고 피곤해하지도 않으신다. 아무도 주의 크신 지혜를 알지 못한다. 여호와께서 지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약한 사람에게 능력을 넘치도록 주신다. 아이라도 지치고 피곤해하며 젊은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며 독수리가 하늘 높이 솟아오르듯 올라갈 수 있다. 그러한 사람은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예수 섬김교회는 오로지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아니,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륙하는 비행기가 꼭 잘 이륙해야 된다는 그 마음 있잖아요. 그 옵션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마음을 가졌다는 얘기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 예수 섬김교회입니다. 교회의 비상은 성도 개인의 비상을 마련해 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비상을 위해 언제나 어느 곳에나 성전 중심의 삶을 강조해 오셨어요. 그 무거운 언약궤를 들고 다녀야 됐단 말입니다.
무슨 의미일까? 그 수고가 어떤 의미일까? 그것은 결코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설인 거예요. 그걸 깨달을 줄 알면 교회를 이해할 것입니다. 우리의 비상은 우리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비전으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 모두의 비상, 이 교회, 여러분 개인의 비상은 우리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비전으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그 비전이 날개가 되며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 비전의 날개를 의지하여 또다시 사주전을 위해 겸손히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이제 늘 이 예수 섬김교회를 기억할 때마다 이 교회를 위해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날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나라, 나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님의 일을 위해 자신을 드리십시오. 주님을 위해 일한 여러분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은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헛되지 않은 것을 기억하시면서 주의 은혜로 주님을 의지하며 비상하는 교회와 여러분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